산양삼 재배를 하는 친구한테 산삼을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? 이게 지금 보시는 장뇌삼, 이거는 자연산 산삼 20년 이상 추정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또 제가 이 은혜는 잊어도 원수는 꼭 갚는 성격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 귀한 산양삼을 친구님들에게 나눠드릴 기회를 마련했습니다. 저 느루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조금 할인이 들어간다고 하니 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뭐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건강도 챙기시고 가정의 평화와 대박 기운을 한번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무슨 소원이든 뭐 건강만 하면 반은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렇게 보시면은 확실히 확연한 차이가 있어요. 근데 이 산삼을 파는 거 아닙니다. <laughs> 요 산양삼만 재배하는 거. 이 귀한 삼은 저도 귀한 분들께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. 저 먹을 건 없습니다. 하여튼 뭐 제가 이렇게 처음으로 올리는 영상인 만큼 좀 좋게 봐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강원도 평창에서 산양삼 재배를 하는 친구한테 산삼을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? 이게 지금 보시는 장뇌삼, 이거는 자연산 산삼 20년 이상 추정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또 제가 이 은혜는 잊어도 원수는 꼭 갚는 성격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 귀한 산양삼을 친구님들에게 나눠드릴 기회를 마련했습니다. 저 느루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조금 할인이 들어간다고 하니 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뭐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건강도 챙기시고 가정의 평화와 대박 기운을 한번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무슨 소원이든 뭐 건강만 하면 반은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